저는 거성교회 사여전도회 거제 2마을 백미자 집사님 소그룹 김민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와서 나오게 되었는지 성도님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을 한참 거슬러 20년 전부터 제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잊은 채 살아왔던 세월이었습니다. 가족들의 만류도 있었지만 나의 신앙이 나약해지고 인간주의에 빠져서 세상과 타협하며 힘들 때마다, 슬플 때마다, 시련이 닥칠 때마다 나에게 세상을 원망하며 내가 얼마나 힘겹게 살아왔는지 아무도 모를 정도로 완벽하게 내 자신을 혼자서 뭐든지 해냈습니다. 때론 이기심으로, 때론 억척 같은 여자로, 때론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자신감으로 하나 아쉬울 것 없는 듯 그렇게 자만하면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저에게 어느 날부터인가 조옥자 집사님이 이제 교회 같이 가자고 손을 내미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다음에 가겠습니다 라고 몇 번을 고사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변함없이 한결같이 옆에서 늘 의지와 힘을 주시고 기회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과 은혜와 사랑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렇게 몇 해를 반복하다가 제3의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30년 동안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고 학교에 다니던 딸도 졸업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늘 자신만만하던 제게 나약해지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뭘 해야 하는데 뭘 해야 할지 무엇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뭔가를 목말라 찾을 즈음에 조옥자 집사님이 거성교회 행복나눔주일 초대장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동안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던 뭔가가 번쩍, 그래, 갈게, 이제 갈게. 하지만 나 혼자보다는 남편과 의논해서 같이 교회 갈게 라고 약속을 하고 남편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난색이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대화하고 조옥자 집사님 부부와 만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남편의 마음이 조금씩 열렸습니다. 행복 나눔 주일날 저희 부부는 조옥자 집사님의 안내로 거성교회 새가족 등록을 하고 목사님과 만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처음이라 얼떨떨한 저에게 조옥자 집사님은 온 마음을 다해서 챙겨주셨고 뉴라이프 교육 중에도 늘 함께 자리에 있으면서 힘을 주셨고 변함없이 전화 주시고 문자 주시고 좋은 걸 보내주시고 집에 가는 길도 배웅해 주시고 지금까지도 교회에 적응 잘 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십니다. 주변 청년도님들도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소그룹 집사님들도 가족처럼 낯설지 않게 보듬어 주시고 모르는 게 있으면 다 알려주셔서 만날 때마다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지금까지도 하나하나 다 챙겨서 자신이 전도한 성도님들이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솔선수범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조옥자 집사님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 많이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선택하셔서 자녀 삼으시고 조옥자 집사님을 저희 부부에게 보내시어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과 은혜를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행복한지, 얼마나 기쁨인지 그동안 잊고 살았던 참 감사함과 기쁨과 행복 그리고 사랑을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변화된 나의 삶 속에 이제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녀가 되기 위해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고 주일 예배, 수요 예배, 소그룹 모임 참석 등 하나님을 만나고 매일매일 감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 오면 너무나 편안하고 기쁘고 행복하고 목사님 말씀도 귀에 쏙쏙 들어오고 성도님들과의 눈맞춤도 행복합니다. 아직까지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분들께도 하나님의 복음이 온전히 전해져서 교회에 나와 기뻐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